안녕하세요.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 박동우 목사님이에요. 한 주간 우리 친구들 잘 지냈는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이 특히 일 학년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함께 나눌 에스더서 말씀을 조금 무엇이 중요한지, 그리고 에스더가 어떤 책인지 그 책을 설명하기 위해서 목사님이 오랜만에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일 학년 친구들 지난주에 혹시 당황했을지 모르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방경미 전도사님 통화해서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잘 배워왔을 거라고 목사님은 확신하고 있어요. 그런데 느헤미야 마지막을 우리 친구들이 함께 나눠서 어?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하고 고민하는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부터 함께 나눌 에스더 말씀은 목사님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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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이런 것들을 얘기를 미리 하고 우리 부모님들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이 에스더 말씀을 잘 배워갈 수 있도록 또 목사님이 설교를 하는 중, 중간중간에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하다는 것을 미리 얘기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야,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에스더서를 읽기 위해서 친구들과 함께 에스더서가 어떻게, 어떻게 쓰여 있는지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저학년 친구들은 목사님과 함께 설교를 나누지 않아서 아직 잘 모를 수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불순종을 했어요. 하나님께 불순종을 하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게 되었어요. 여기 영상이 나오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뉘게 되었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불순종의 삶을 살다가 결국 이들이 어떻게 됐나요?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했는데 세 번을 우리가 다 함께 느헤미야서, 에스라서, 느헤미야서를 나누면서 이야기했어요. 세 번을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귀환, 돌아오는 것을 세 번을 걸쳐서 했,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유초등부 친구들은 기억하고 있죠. 고레스 왕이 고레스의 명령, 고레스의 칙령이라 하는 것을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고자 하면 내보내줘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렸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 차에서는 스룹바벨과 예수아라는 리더자들이 있었어요. 리더자들, 멋진 사람들. 이 리더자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아, 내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는 사람들을 이끌고 바벨론에서 예루살렘까지 첫 번째로 귀환, 돌아왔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이 무엇을 했나요?
예루사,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돌아와서 했던 일은 성전을 다시 한번 새롭게 건축했어요. 모든 것들이 다 무너져 있던 예루살렘이었는데 이들이 와서 했던 것은 성전을 새롭게 하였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에스라, 그리고 세 번째는 느헤미야가 돌아와서 에스라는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한번 새롭게 했다면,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와서 무너진 성벽과 그리고 불타버린 성전을 다시 한번 새롭게 하는 그러한 일들을 했어요. 그죠? 음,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 이렇게 돌아왔는데 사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보다도 바벨론에 남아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훨씬 많았어요. 에스더는 그렇게 이방 땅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인가 하는 그 질문에 대답을 해주는 책이랍니다. 에스더가 언제 쓰였는지를 우리가 알아보기 위해서는 페르시아의 다리오 왕, 우리 함께 나눴어요. 다리우스라고 불렸던 그 다리오 왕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다리오 왕은 페르시아의 왕이었어요. 그래서 바벨론이 멸망할 때 다리오 왕이 쳐들어와가지고 바벨론을 멸망시켰죠. 그래서 페르시아 메대 바사 제국을 만들었습니다. 이 메대 바사 제국을 설립한 다리오 왕은 옆에서 이렇게 세력을 키워가고 있었던 그리스 사람들을 손봐주려고 했어요. 이놈들이 너무 까부니까 세력도 너무 커지니까 위험을 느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내가 손봐줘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그리스 사람들과 전쟁을 일으키게 됩니다. 그것이 마라톤 전쟁이었어요. 그 마라톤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달리던, 달리게 하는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달리는 그 마라톤이 이 마라톤 전쟁에서 유래가 되었습니다. 이 마라톤 전쟁을 일으켰는데 다리오 왕은 이 마라톤 전쟁에서 패하게 돼요. 그래서 평생, 동, 평생 동안 이 마라톤 전쟁에서 패한 것으로 인하여서 화병을 앓게 돼요. 그죠? 그래서 다리우스 왕은 그렇게 죽게 됐는데 이 다리우스 왕에게 아들이 한 명 있었답니다. 이 아들의 이름은 우리가 에스더서에서 읽을 아하수에로라는 왕이었어요. 이 아하수에로 왕은 이 세계사 책에서는 크세르크세스라는 왕으로 불려요. 이 왕은 아버지의 복수를 하기 위해서 스파르타에 쳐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혹시 아는지 모르겠지만 삼백이라는 영화가 있죠.
This is Sparta! You must be Xerxes.
Come, Leonidas.
어, 목사님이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그것이 개봉을 했는데요. 그래서 대학생 됐을 때, 그리고 또 어, 사실은 고등학생 때 보면 안 되는데 고등학생 때도 그걸, 그 영화를 보기도 했어요. 그때 삼백 대 삼백의 용사들, 스파르타의 용사들을 보면 모두가 목사님보다 조금 몸은 안 좋지만 <laughs> 정말로 이 멋진 이 삼백 명의 용사들이 나와서 이 페르시아 군대들과 맞서 싸우는 모습을 보여줘요. 영화 삼백에서 보는 것처럼 이 아하수에로 왕, 크세르크세스라는 이 왕은 삼백 명의 스파르타 사람들을 모두 전멸시켜버려요. 그리고 그리스를, 그리스와의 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죠. 근데 이 아하수에로 왕은 그리스와의 전쟁을 준비하면서 무려 육 개월 동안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래서 전쟁에 필요한 사람들을 모으고 군사들을 모아서 그 사람들을 전쟁을 하기 전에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답니다. 아하수에로에게는 아, 와디스라는 왕비가 있었는데 이 왕비를 폐위시켜요. 너 더 이상 내 아내가 아니야 하는 그 명령을 내려버려요. 그리고 얘들아, 중요한 게 이때 아하수에로 왕이 그러면 왕비를 선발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바벨론의 그 페르시아 전체 제국에 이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가 될 사람들을 뽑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전쟁을 마치고 돌아와서 새로운 왕비를 아하수에로 왕이 뽑게 되는데 그때 뽑혔던 왕비가 누구일까요? 그렇죠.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보게 될, 우리가, 우리가 지금부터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될 에스더였습니다. 그래서 이 에스더서 말씀은 일 차 귀환인 스룹바벨, 예수아가 했던 일 차 귀환, 그리고 에스라가 주도했던 이 차 귀환 사이에서 일어났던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더서는 이 사이에 쓰여졌던 성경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에스더서를 읽을 때 우리 친구들이 집중해서 보아야 할 부분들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 이것은 계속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어떻게 일어나는가라는 거예요. 에스더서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기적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시지는 않으세요. 모세가 기적을 일으켰던 그런 기적들이 에스더서에서는 전혀 드러나지 않아요. 오히려 에스더서에 나오는 많은 사람들은 평소에 자기가 했던 일들을 해요. 마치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우리 친구들의 어머니 아버지가 매일같이 회사를 다니고 우리 친구들이 어려운 때이지만 학교에 계속 나가서 열심히 공부하는 것처럼 매일같이 이 일상, 매일 같은 일들을 해나가요. 등장인물들이 해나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 저학년 친구들에게는 어렵지만 매일같이 일어나는 이러한 일 가운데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이 에스더서에서 드러난다라는 거예요. 우연처럼 보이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 함께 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에스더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할 것은 첫 번째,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라는 거예요. 에스더서에서는 어떠한 기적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계시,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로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선지자나 목사님과 같은 사람들에게 전해 주었던 그 말씀, 그 말씀이 바로 계시라고 하는데 그 계시도 전혀 에스더서에서는 드러나지 않아요. 그리고 하나님이라는 그 이름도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곳이 바로 이 에스라서예요. 이, 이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끌어 가시는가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에스더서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이 에스더서를 읽을 때 우리가 중요하게 보아야 할 것은 바로 우리들의 책임이라는 거예요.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대화에서 알 수가 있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실 것이기에 우리는 아무것도 할 것이 없어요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지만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야 될 중요한 책임들이 있다라는 것을 이 모르드개라는 에스더의 사촌과 그리고 이 에스더와의 대화 속에서 그것이 드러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돼요. 에스더서 사 장 십사 절 말씀과 십육 절의 말씀을 보면 잘 나와 있어요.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에스더도 이렇게 얘기해요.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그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에스더서는 하나님께서 자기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데 사람들의 책임 있는 행동을 사용하신다 라는 것을 잘 보여줘요. 이것이 에스더서를 볼 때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이죠. 자, 세 번째, 에스더서를 읽을 때 중요하게 보아야 할 것은 부림절의 유래예요. 부림이라는 것은 주사위를 던지는 것, 그리고 또 제비를 뽑는 것을 뜻하는데, 나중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천천히 이야기하겠지만 하만이라는 나쁜 신하가 유대인들을 모조리 죽이려고 주사위를 굴려서 날짜를 정해요. 이 다이스를 던져서 날짜를 정했어요. 그런데 에스더서 팔 장에 가면요, 그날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구원을 얻게 돼요. 그래서 부림절은 주사위를 던지는 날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과 기쁨의 날이 되는 것이 바로 이 부림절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부림절을 기쁨의 명절로 보내고 있어요. 유대인들은 이 부림절을 제이의 유월절이라고 생각하고 기쁨의 명절로 생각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에게는 부림절은 해방, 그리고 구원, 기쁨의 날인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나오는데, 우리는 이 부림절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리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참된 구원과 자유를 주시는 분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짜 부림절을 가져다 주시는 분이세요. 에스더서가 중요한 것은 이 세 가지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은 전혀 등장하지 않고 하나님의 기적도 전혀 등장하지 않지만 이방 땅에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하나님은 그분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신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 바로 에스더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참된 해방과 구원과 기쁨을 허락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이 에스더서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사람으로 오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죠. 자, 이제 에스더서의 세 가지 가장 중요한 부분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눴어요. 이번 주부터 길게는 두 달 반 정도까지 에스더서를 우리 친구들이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우리 친구들 다들 이 재미난 에스더서에 함께 푹 빠질 준비가 되었죠. 우리 친구들 말씀을 사모하고 에스더서를 함께 부모님과 미리미리 읽어서 이 에스더서에 나타난 하나님의 놀라운 다스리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되는 아주 놀라운 이 말씀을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우리 함께 나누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말씀 속으로 빠져봅시다.